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오늘 Django ORM에서 어떻게 SQL where절의 조건을 순서를 고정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페이어의 안성현입니다. 먼저 목차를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왜 이런 발표를 하게 되었는지를 먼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안에서 이제 Django ORM이 SQL이 되기까지의 어떤 과정들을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where절의 순서를 어떻게 하면 고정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그와 관련된 Django의 과거 PR들을 좀 보면서 보는 시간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일단 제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는 현재 페이어의 CTO로 2020년부터 재직 중에 있고, 이전에는 뱅크샐러드에서 송금 tech lead로 일을 했었습니다. 파이썬은 2014년부터 실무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backend 개발자로 커리어를 가지고 있으며 글쓰기를 매우 좋아하고 있고, 지금 이제 ash84.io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의 발단인데요. 저희 회사에서 실제 썼던 어떤 코드 리뷰를 가져왔습니다. 동료분께서 제가 여러 개의 필터 함수로 나눈 부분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작성했냐고 물어보셨고, 저는 필터 함수 안에 여러 가지 조건을 넣었을 때 SQL이 제가 작성한 대로 출력이 되지 않는다. 근데 filter chaining을 이용하게 되면은 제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작성한 순서대로 SQL where절이 조건들이 출력되는 것 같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때는 정확한 이제 뭔가 좀 그 자세한 이유를 몰랐고요. 그 다음에 다른 동료분이 Q 객체를 사용해서 하면 정확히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 작성한 순서대로 SQL where절이 출력된 것이 가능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게 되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 PR 나온 것처럼 1월 달에 저희가 1월달 PR이었는데 그때 뭐 사내 블로그를 쓰겠다고 했었는데 결국 사내 블로그를 쓰지 못하고 이렇게 PyCon에 나와서 좋은 기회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ORM에서 어떻게 where절의 순서를 고정할까라는 것을 좀 고민해 봤을 때 사실 where절의 순서를 고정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그때도 이제 MySQL 인덱스 타는 문제 때문에 조금 고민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MySQL의 이제 optimizer와 조건절의 순서는 관계없다는 것들을 저희가 나중에 알게 됐고요. 그렇지만 제가 당연히 이제 filter.a는 A, B는 B라고 썼을 때 SQL where절 조건에는 저는 당연히 이제 A는 A, B는 B라고 나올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작성한 순서대로 SQL query가 나오지 않았고, Django의 ORM에서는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순서를 변경할까, 어떤 기준으로 where절의 순서를 만들까라는 것들에 대해서 좀 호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딱히 Django의 official document 사이트에서도 내용을 찾지는 못했고요.
오늘의 대상 ORM인데 오늘의 설명할 ORM을 제가 이제 저희 실제 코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조리 내역을 가져오는 query로 1번 가맹점의 특정 조리일 이후에 주문 상태 데이터를 조회하는 간단한 코드입니다. 이렇게 필터 함수를 이용해서 작성할 수가 있는데 당연히 제가 기대했던 query는 seller ID를 먼저 조회하고 그 다음에 cooking day, status 순으로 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나오는 순서는 cooking day, seller ID, status 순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필터 조건을 이제 filter chaining 방식으로 이렇게 똑같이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Django에서는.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제가 원하는 순서대로 seller ID, cooking day, status 순으로 조회되는 것을 이제 출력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다른 동료가 말했던 어떤 Q 객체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다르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표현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작성한 순서대로 seller ID, cooking day, status 순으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왜 다를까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고요. 이 과정에서 결국 Django ORM이 SQL이 되기까지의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고 싶은 호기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다 알 수가 없으니까 사실 필터와 query에 대해서만 좀 더 중점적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필터에 대해서 알아보면 필터 함수는 이제 조회성 query를 만들 때 가장 많이, 많이 사용되는 이제 Django의 ORM 함수로 실제 where문을 구성하는 조건을 넣을 때 사용되는 함수라고 알고 있습니다. 필터 함수로 들어가 보면 사실 주석에는 써 있는데 기본적인 역할은 새로운 queryset instance를 생성해서 반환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보면 filter or exclude 함수를 호출하고 반환하고 있는데 그 앞에 combined query에 대해서 이제 not supported combined query를 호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안에 들어가 보면 사실 combined query라고 하는 것들은 union이나 different intersection 같은 그런 함수들을 이제 사용해서 필터를 걸게 됐을 때 Django에서 not supported 에러를 발생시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터 함수에서는 처음에 들어가면 combined query에 대해서 먼저 예외 처리하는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filter or exclude 함수를 호출하고 있는데 이 함수에 들어가면 이 함수에서는 내부적으로 이제 underbar chain 함수를 호출해서 그 clone 객체를 받아오고 그 clone 객체에다가 이제 그 clone 객체 다시 반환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deep하게 들어가 보면 체인 함수에서 보면 이제 주석에 쓰여 있는 부분을 보면 결국 queryset 클래스를 clone을 뜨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반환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나온 이제 키워드 argument가 저희가 넣은 조건들인데요. 이것들을 다시 이제 복사된 그 queryset에다가 업데이트를 해서 반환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clone 함수는 내부적으로 이제 queryset에 다시 객체를 생성하고 그 내부에 있는 여러 가지 내부 필드들을 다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deep copy를 해서 이제 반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Filter or exclude in place 함수인데요. 이 함수가 이제 이 함수는 세 가지 조건을 받고 세 가지 인자를 받고 있는데 첫 번째 인자는 negate라는 부정 여부를 이제 전달하는 이제 파라미터인데 이 파라미터에 따라서 파라미터의 조건 여부에 따라서 부정의 Q 객체 또는 이제 그냥 Q 객체를 생성하고 내부적으로 query instance add Q 함수에다가 이제 Q 객체를 넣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Negate는 이제 부정의 의미를 전달하는데 실질적으로 query set 안에서 이제 filter or exclude 함수를 호출할 때 여러 곳에서 호출이 되는데 exclude 함수를 호출할 때만 true로 전달을 하고 있고 exclude 함수는 저희가 사용할 때는 보통 not 조건이 들어가는 not in이나 is not 같은 query 부정의 의미의 query를 만들 때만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Queryset or exclude in place 함수에서 보면은 결국 이제 그 내부적으로 보면은 필터 함수를 호출하면 결국 내부적으로 Q 객체가 생성이 되고 우리가 만든 넣은 조건들이 keyword argument를 통해서 이제 Q까지 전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Q 객체에 들어가 보면 여기 있는 주석을 보면은 결국 Q 객체를 필터 함수를 이제 Q 객체로 캡슐로 한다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결국 필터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Q 객체로 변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생성자에서 이제 그 뭔가 정렬을 하는 키워드를 볼 수가 있고 sorted 함수에 의해서 전달된 키워드 인자, keyword argument가 오름차순으로 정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로그를 찍어봤는데요. 이 부분에 로그를 찍어보면 keyword argument에 넘어오는 데이터들은 저희가 원하는 순서 seller ID, cooking day, status 순으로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지만 sorted 함수로 호출하게 되면은 reverse 옵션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오름차순으로 조건들이 알파벳 순서에 의해서 오름차순으로 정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dd Q 함수, 이제 결국에는 이 queue를 만들고 add Q 함수로 query에 이 queue 객체를 넣게 되는데 add Q 함수에 들어가면 이제 내부적으로 그 조건들을 Django의 lookup 객체로 다 만들어서 이거를 변환해서 close라고 하는 이제 그 임시 변수에 넣게 되고 그 close는 self의 where절을 통해서 이제 where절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것 같이 이제 저희가 원했던 그 seller ID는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related exact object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cooking day의 어떤 그 greater than equal or equal object로 들어가는 걸 이렇게 순서 바뀌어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Where절 같은 경우에는 지금 query set 자체에 이제 셀프 그 변수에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똑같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필터가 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필터를 좀 정리를 해보면 결국 queryset에 대한 복사본을 생성해서 반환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해당 복사본에 필터로 전달된 키워드 argument를 Q 객체로 생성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Q 객체 생성 시점에 조건들에 대한 정렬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안에서 이제 queryset instance, queryset 객체 안에 Q 객체를 추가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Q 이제 필터 함수의 조건 여러 개 넣는 것과 여러 개 넣지 않는 filter chaining 방식에 대해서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결국 필터 함수를 호출하면 하나의 Q 객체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 세 개의 조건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세 개의 조건이 들어가면서 Q 객체가 생성자가 되면서 결국 세 개의 조건들이 다 정렬을 타게 되고, 정렬을 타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제 그 조건의 순서들이 바뀌게 되는 거고요. 그 상태에서 where node에 추가가 됨으로써 이제 순서가 바뀌는 거고, filter chaining을 하게 되면 필터 함수를 세 번 호출하기 때문에 세 개의 Q 객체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근데 세 개의 Q 객체가 생성이 되더라도 Q 객체에 각각 조건이 하나씩 들어가기 때문에 정렬을 하더라도 아무런 정렬 영향을 받지 않은 채로 이제 들어가게 되고, 내부적으로 이제 다시 로그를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seller ID, cooking day, status 이렇게 세 개의 키워드 argument가 각각 호출이 되고, 그것들이 where node self.where 부분에 순차적으로 쌓여서 순서가 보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Q 객체를 사용하면 도대체 왜 순서가 고정이 될까요? 사실 정확히 말씀드리면 Q 객체 때문에 순서가 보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로그를 찍어보면 argument와 키워드 argument에서 argument 부분에 Q 객체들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걸로 인해서 이제 close와 self.where절의 그 lookup 데이터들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Q 객체 생성자에서 argument는 정렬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작성한 순서대로 Q 객체를 넣은 순서대로 where절의 조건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필터 함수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다음은 좀 query 함수에 대해서 query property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보통 이제 SQL을 Django ORM에서 찍을 때 점 query property로 해서 이제 프린트문을 찍어서 확인을 하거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과정을 보면 결국 query property는 내부적으로 이제 앞서 설명드린 filter와 exclude in place 함수를 호출하고 있고, 그 안에서 똑같이 이제 뭐 Q 객체를 만들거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 self.query, 이게 query set 안에 있는 그 underbar query 함수, query 객체는 결국 이제 그 query 클래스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query 클래스 안에 있는 그 내장 함수, 그 우리 프린트를 호출하게 되면 underbar underbar str의 내장 함수 호출이 되는데, 그 안에서 보면은 결국 SQL with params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있어요. 근데 그걸 또 따라가 보면 query 클래스 안에 있는 컴파일러를 가져와서 SQL 컴파일러라는 게 있는데 그 안에서 SQL을 생성해서 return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SQL 컴파일러 클래스는 Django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제 클래스인데 이렇게 좀 다양한 컴파일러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elect 같은 경우에는 SQL 컴파일러가 제공 담당하고 있지만 뭐 insert, update, delete, aggregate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클래스들이 별도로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SQL 컴파일러가 이제 상속이 되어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QL 컴파일러는 as SQL 함수를 다 똑같이 구현을 목적에 맞게 query를 만드는 작업을 as SQL에서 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SQL update 컴파일러의 예시인데 뭐 앞에서 어떤 작업을 하고 끝나는 부분에서 결국 update query를 다 이 순서에 맞춰서 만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query와 SQL 컴파일러의 클래스는 1대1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query 클래스에서 그 query 클래스를 상속받는 뭐 insert, update, delete query, aggregate query 클래스가 있고 SQL 컴파일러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insert, update, delete, aggregate 컴파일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연결은 사실상 그 query 클래스 안에 컴파일러 필드 안에서 각각의 목적에 맞는 컴파일러들을 매핑함으로써 이제 되게 그렇게 지정이 되게 되어 있고 그 안에서 결국 as SQL을 호출하게 됨으로써 SQL이 그 각각 목적에 맞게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query 클래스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다음은 history인데요. 저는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한 가지 들었던 의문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Q 객체 생성할 때 키워드 argument를 정렬을 할까? 왜냐면 정렬을 하지 않으면 애초부터 필터든 filter chain이든 Q 객체를 넣든 똑같은 SQL이 만들어지기 나름인데 도대체 왜 넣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갖게 되었고 그 Django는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GitHub에 있는 그 Django repository를 통해서 이거를 좀 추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Django repository에 보면 이제 2018년 2월 13일에 팀 그레이엄이라는 분이 작성한 PR에 이 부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전 부분에서는 그냥 리스트를 이제 두 개를 합쳐서 데이터를 전달하는 거에서 이제 키워드 argument에 대해서 이제 정렬을 하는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 PR에서는 특별한 내용이 나와 있지는 않은데 그 29125라는 fixed 29125라는 뭐 번호를 단서로 Django 프로젝트에서 이 내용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Django 프로젝트에 가면은 이 티켓 번호로 이제 실제 이슈가 있는 걸 제가 캡처했는데 실제 영어로 돼서 한번 한글로 번역을 해봤을 때 제목 자체는 Q의 deconstruct에서 Q의 여러 이제 키워드 argument가 비결정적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내용은 어렵고 내용 자체에서 설명을 아래쪽 설명을 보면 make migration 할 때 뭔가 이슈가 있고 그 파이썬 3.6에서 키워드 인자가 정렬이 되지만 3.5에서는 정렬이 되지 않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bug reporting이고 이거에 대한 해결책으로 이제 결국에는 그런 PR을 올리게 돼서 이제 들어가게 된 거고요.
파이썬 3.6의 release note에 가면 PEP 468 부분에 preserving keyword argument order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보면 이제 keyword argument에 대해서 insertion order preserving mapping을 보장한다. 결국 삽입 순서를 보장한다는 내용이 release note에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PR 자체는 결국에는 3.6과 3.5에서 발생하는 keyword argument의 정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Django에서 keyword argument 부분에 대한 그 조건에 대해서 이제 강제적으로 정렬을 이제 적용한 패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자, 이제 이 발표에 한번 결론을 내보려고 하는데요. 처음 이 발표를 이제 하게 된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내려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제 필터에 여러 조건을 주는 것과 filter chaining이 도대체 왜 SQL문이 다를까에 대한 결론인데요. 결국에는 필터 함수 내에서 필터 함수 호출하면 Q 객체가 생성되고 Q 객체의 생성자에서 전달되는 keyword argument가 오름차순은 정렬되기 때문에 작성된 이제 조건의 순서가 변경이 돼서 SQL이 출력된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Q 객체를 사용은 도대체 왜 고정이 될까라는 의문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필터 함수로 호출하면 이제 Q 객체로 인자를 전달하게 되는데 그 Q 객체로 인자를 전달하는 경우에는 keyword argument가 아니라 argument로 전달이 되게 되고 이거에 대해서 정렬을 수행하지 않기 때문에 작성한 그대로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Django ORM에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내가 작성한 대로 그 SQL where절의 순서를 고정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는 결국 Q 객체의 생성 시점에 keyword argument 정렬을 피하게 작성하면 된다라는 게 결론이긴 합니다. 결국 filter chaining을 쓰면서 one filter 함수의 하나의 조건을 이제 주입하게 되면 그렇게 고정할 수가 있고 그게 아니면 Q 객체를 사용하게 되면은 결국 가변인자로 이제 조건 순서대로 넘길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정렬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 SQL의 where절에 그 순서를 고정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 간단하게 저도 저희 회사 페이히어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요. 저희 회사 페이히어는 지금 현재 가맹점 38,000개 이상의 가맹점을 가지고 있고 매장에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만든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도 파이썬 backend 개발자를 채용하고 있고 현재 backend 개발자 21명, 그 전체 개발자 50명의 엔지니어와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부적으로는 Django와 FastAPI의 Fence를 이용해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고 관심 있는 분들은 밖에 부스를 찾아주시거나 따로 직접적으로 지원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